네, 안녕하세요. 리버모어 대표입니다. 어, 지금은 아침 여덟 시 십오 분입니다. 하나마이크론이 이제 시간 외 거래에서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어, 삼 일 전부터 이제 급등을 계속 하고 있어요. 제가 이제 올해 초부터 조금 계속 언급을 했었는데, 언제 가나 언제 가나 언제 가나 했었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가네요. 네. 어차피 가긴 가야 될 종목이었어요. 아, 오월달, 유월달, 칠월달에도 제가 말씀을 많이, 팔월달까지 계속 언급을 했었습니다. 결국은 만 팔천 원까지 뚫어버렸습니다. 목표가는 그래도 이만 원은 넘어야 되, 되겠죠? 지금 뭐 수급도 빵빵하니까. 네. 결국 반도체 주식들이 다 계속 올라갑니다. 동진쎄미켐도 올라가고 심텍도 올라가고 하나마이크론 뭐 급등해, 급등하고 있고, 솔브레인도 올라가고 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도 꽤 올라갔죠. 에스케이하이닉스 이번 주에 많이 올랐습니다. 삼성전자도 이번 주에 오 퍼센트 올랐고, 그러면 두산테스나는 어떻게 됐을까? 두산테스나도 계속 오르고 있네요. 네. 코리아 서키트도 오르고 있고 이번 주에만 삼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피에스케이도, 피에스케이 홀딩스라는 이제 이 종목도 어, 좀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음, 오만 원까지는 가지 않을까. 피에스케이도 이만 육천 원인데 더 올라갈 것 같고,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디아이도 드디어 오르네요. 디아이도. 디아이도 이번 주에만 일 퍼센트 정도 올랐습니다. 구월 들어서 다시 반도체주들이 가네요. 제가 며칠 전에 이제 유튜브에서도 반등을 할 것 같다. 예. 구월 칠일 날 두 달간 조정받고 슬슬 매수 타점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러고 나서 코스닥 종목들 다 반등하고 있습니다.
네. 기관에서 많이 산 거는 원익 아이피에스랑 하나마이크론이랑 솔브레인이랑 피에스케이 전부 다 지금 네 종목 다 제가 언급을 자주 하는 종목들입니다. 그리고 동진쎄미켐도 나오죠. 이틀 동안 많이 사는 종목들, 코스닥 기관에서 많이 산 종목들, 그리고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 종목도 약간 상위권에 있습니다. 오스코텍은 지금 어느 정도 시세를 많이 주고 있고, 에코프로 비엠이 지금은 또 매수하기 좋은 가격인데요. 십일만 원대에다가 육십 일 이평선에 다다랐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이 많이 산 거는 알테오젠, 알테오젠, 삼천당제약, 레인보우 로보틱스, 동진쎄미켐. 어, 동진쎄미켐이랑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기관에서도 많이 샀죠. 그리고 다날, 지투지바이오, 원익큐엔씨, 원익큐엔씨, 태광, 지엔씨에너지, 현대힘스, 이엔에프테크놀로지, 우리기술투자, 휴림로봇. 제주반도체는 글쎄 여기가 이제 전고점 가까이 왔는데 좀 더 올라갈 것 같습니다. 만 팔천 원대 돌파하면은 한 이만 원대 이상 올라갈 것 같습니다. 우리기술투자도 지금 계속해서 오르고 있고요. 네, 우리기술투자도 외국인이 많이 샀고, 개인이 많이 산 거는 제이와이피, 파마리서치, 올릭스, 에코프로비엠, 로보티즈, 코오롱티슈진, 디어유. 코오롱티슈진도 지금 타점이 괜찮은 것 같아요. 타점이 좀 더, 좀 더 기다렸다 사야 되나? 조금 더 있어 보면 되겠습니다.
실리콘투도 지금 눌림목이죠. 실리콘투도 지금 매수 타점입니다. 에이치피에스피도 지금 매수하기 좋은 가격이고, 코스닥 종목들이 전체적으로 지금 매수하기 좋은 가격들에 와 있어요. 거의 칠, 팔월 달은 좀 재미없었는데 주식이 구월 달 들어서 오를 종목들은 또 오르네요. 예, 코스피 종목들은 또 많이 오르고 있고요. 삼성전자랑 하이닉스는 기관 외국인 둘 다 많이 샀습니다. 반도체 주식들을 가장 많이 샀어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주식들을 좀 관심으로 많이 언급을 했었는데 올해 지금 좀 빛을 보고 있습니다. 어, 그동안 너무 안 올랐었어요. 작년까지 반도체 주식들이 너무 떨어지고 삼성전자도 막 바닥치고 있고 이래갖고 반등을 좀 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천천히 하네요. 참 천천히 해. 또 이제 종목들 고점들 다 다르고 과열되고 이러면은 또, 또 매매하기 또 어려워집니다. 아, 지금은 그래도 눌림목 구간이니까 지금은 조금 매수, 코스피는 눌림목이 아니에요. 지금 다 고점이에요. 코스닥이 좀 눌림목이죠. 네, 아직 안 늦었습니다. 아직 안 늦었어요. 지금 하나마이크론도 약간 지금 전고점 오긴 했는데 이번 주에만 지금 이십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동진쎄미켐 십육 퍼센트, 심텍 이번 주에만 십구 퍼센트, 솔브레인도 십이 퍼센트. 아직은 계속 상승 중이니까 한미 글로벌 들어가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한미 글로벌 아직, 아직 시세 안 줬을 때, 시세 안 줬을 때 들어가는 것들 괜찮죠. 셀바스 에이아이도 지금 눌림목입니다. 어느 정도 눌림목 구간이에요. 셀바스 에이아이.
디아이 사는 것도 좋습니다. 디아이. 디아이 저도 보유하고 있어요. 네, 디아이. 디아이는 아직 급등 안 했죠? 시세 아직 안 줬죠. 디아이. 네, 이만 줄이겠습니다.